네, 오늘은 대만의 이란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이란은 타이베이 근교에 있는 관광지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해변도 있고 온천도 있는데 그중에 또 특이한 곳이 카발란 공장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그 공장을 오늘 한번 투어를 해보겠습니다. 벌써부터 위스키 냄새가 조금씩 나는데? WWA World Whisky Awards에서 베스트로 받은 카발란입니다. 아, 이게 뭔가 그래도 위스키에 대한 기본적인 상식이 있어야지 뭘 <laughs> 설명을 할 텐데 <laughs> 나도 모르겠어. 처음 이제 증류했었을 때 그 상태에서 시간이 지날수록 어떤 색깔로 변하는지를 비교한 건데 한 이쯤 정도 색깔? 한 2년 정도 되면은 우리가 아는 딱 그 위스키 색깔인 것 같아요. 이건 오크통의 종류에 따라서 또 비교된 건데 되게 상세하게 잘 돼 있네 생각보다. 오, 여기 막 증류하는 공장 내부 시설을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진짜 말 그대로 박물관이네요, 여기는. 사실 이거보다 더 궁금한 거는 빨리 가서 시음을 하고 싶어.
야, 맛을 보고 싶어.
맛을 보고 싶은데 <laughs> 맛보는 데가 어딘지.
어. 이런 거 생각보다 궁금하지 않다고.
<laughs> 지금 여기가 전반적으로 지금 위스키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냄새만 맡아서도 지금 좀 취하는 느낌이 들어요. 병으로, 조그만 병으로 이렇게 팔고 있어요. 这是今年得奖的。
对，
哦，哪个比赛？
是日本威士忌烈酒。
오, 이게 이제 일본 위스키 대회에서 1등한, 올해 1등한 거래요.
아, 맞아. 아몬틸라도 이것도 되게 유명하고.
그러면은 이따가 이거 한 입 얻어먹는 걸로. 一人拿一杯吗？好，今天只能喝一杯吗？
对，一人一杯。
이거 누구 입에 붙이라고. 허허.
我们试喝的噶玛兰宝典这一支啊，是利用了多款不一样香桶进行做调，就是这一支哈，手上拿的就是这一支哦，紫色外盒包装的哈，紫色外盒包装的噶玛兰宝典大地麦芽威士忌哦。
자기야, 자기야, 짠하자. 지금 거의 공부하고 있어.
那我们这边只有免费提供这款酒试喝。
<laughs> 연구. 장학생.
那么对我们其他各款有兴
이거 장학생 아니야, 저 정도면?
위스키, 위스키,
趣的话呢，我们2
<laughs> 위스키
위스키 장학생.
楼的卖酒吧，酒吧 有提供付费品评的活动、调酒活动哦，都可以。
장학생. 이거 한 10잔 줘야 돼, 우등생. 진짜 솔직히 간에 기별도 안 가.
我们楼上也有就是付费品级的部分，如果你想要喝其他酒款，
别太少了，没有什么感觉啊，真的没有什么感觉。
<laughs> 你要再多喝一点。
비싼 건 아니었던 것 같아. 일단 500원?
哎，你好，可以试饮吗？
可以。
嗯
你们人比较多，可以选择套组，套组比较便宜，比你点单杯的话便宜。
嗯，20ml면 어느 정도냐?
20ml면 한 이 정도인가?
한 모금 아니야? 진짜?
이 정도.
아, 존나 비싸다 진짜.
谢谢。
请多一点，请多多多多一点。 <laughs>
많이 많이 좀 주세요, 많이 좀.
지긋지긋해.
谢谢。
谢谢。
줘야지.
嗯，这是2012年生产的吗？
入桶的，入桶。
入桶的啊，所以可以说这个是9年的啊。
对，
那是不是2012年更好的？因为这是2014年啊，不一定，
不一样，不一定。酒的年份跟整个喝的感觉不一样哦。
不一样啊。
对。
所以你的意思是不是越久越好的啊？
对，有好坏啦。你放越久，
啊，우등생.
这是第一个，它的水果的甜味比较重，所以它比较带有葡萄的甜味。
아,
스포이드 혹시 있냐고.
스포이드?
滴管吗？
아, 왜 스포이드 이렇게 먹게?
네, 그 위스키 마실 때 스포이드를 생수를 조금 조금씩 하면 얘가 이제 물을 만나가지고 알코올이 이렇게 쓱 올라와.
뭘 하게? 어, 어,
그 향을 이제
어, 이 새끼, 이 새끼 전문가네?
전문가 포스.
<laughs> 너 그런 거 어디서 배웠어?
可以试上加了两。
업자야? 좋아. 这怎么？ 너 조심해라.
존나 진해 보여.
간장, 살짝 간장 느낌인데?
이게 표현이 너무 저렴하신 거 아니에요?
간장이 같은 거?
<laughs> 어, 달다.
알아? 불고기 향인데? <laughs> 유명한 저 40만 원짜리.
수증기 있으신가요?
다르긴 한데 독한 건 매한가지야.
이거 57도야.
와, 57도야. 맞아, 57도야. 딱 그거 먹는 느낌이었어. 찐먼 까오량주. <laughs> 금문주 먹는 느낌이야. 뜨거워진다. 잠깐 그 몇 방울 먹었다고. 김치찌개 하나 시키면 안 돼? <laughs> 김치찌개 먹고 싶다.
근데 잘 모르겠어. 난 이거를 8,000원 주고 먹을 바에는 그냥 이거를 2,000원짜리 이거를 4개 먹자.
잭 다니엘이 최고야.
그치. 잭 다니엘은 또 콜라 나와 잭코크라고 그냥 양으로 승부해야 돼. 잭코 얼음 팍 넣어가지고 그냥 씨. 네, 카발란을 구경하고 나서 지금은 이제 清水地热公园이라는 곳에 왔어요. 그래서 살짝 느낌은 양명산이랑 좀 양명산이랑 베이토 있는 그 느낌이에요. 여기 공짜로 발도 할 수 있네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 세트 메뉴로도 파는 게 있네요. 그래서 300원을 내면은 옥수수랑 땅콩이랑 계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살 수 있어요. 뭐냐?
옥수수 잎인가 보네.
이런 것도 먹을 수 있는 거야?
얘는 먹던데?
먹자. 먹어보자.
너 다?
물.
大家好，欢迎莅临清水地。
어디 안 도망가겠지. 무거운데. 오늘 이제 할로윈이라 가지고 오징어 게임 costume 한 사람이 있네요. 여기에 이제 족욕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옥수수 까먹으면서 족욕도 한번 해볼게요. 아유, 좋다. 야, 이거 그냥 먹는 거냐?
忘记这回事。
그걸 나도 몰라 그걸. 물어봐. 내가.
这个怎么吃？
那个外面还有皮，要把它拔掉，会白白的就可以吃了。
这个吃吗？吃这个吗？这个그냥吃。
对，那边就可以吃了。
뭐야? 뭐야? 무슨 맛이야?
옥수수 맛인데? 이게 원래 옥수수 맛인지 아니면 옥수수 물에 담겨 있어가지고 옥수수 맛인지.
这个也是他们给我的。
개맛있네?
옥수수 아주 센 노래.
옥수수 개맛있다.
아, 우리 엄마 옥수수 진짜 좋아하는데. 와,
개맛있어.
진짜 맛있지?
뭐야? 이거 우리 막 사카린 있는 것도 아니잖아. 와,
꿀이야 꿀.
나 옥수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다.
나도 옥수수 별로 안 먹는데 너무 맛있다 이거.
请问一下，那个这里的玉米为什么这么黄呢？
黄啊，玉米熟了都会黄啊。
对，啊，水果玉米不是普通的玉米啊。 여기는 이제 다음에 오실 때는 그냥 옥수수 먹고 족욕하는 곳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환경 좋은 데서 발 담그고 옥수수 먹으면은 옥수수가 참 맛있어요.
홍루종 찬팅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몇 없는 미슐랭 5스타 중에 하나거든요. 3명에서 왔는데 기본이 4인이라 가지고 5,500원 정도 나왔습니다.
各位贵宾，大家晚安，你们好。
아, 이 오리 한 마리로 여러 가지 요리를 하나 보네.
跟那个鸭掌。
아, 메뉴가 다 나왔습니다.
먹을까? 음.
이 살짝 호박 같은 느낌이다.
먹어봐. 야, 진짜 너무 맛있어. <laughs> 아니, 진짜 너무 맛있어.
미쳤는데?
응.
이거 진짜 미쳤는데?
그러니까.
와, 동남아에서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다.
그러니까. 난 입에 넣는데 깜짝 놀랐어. 가위바위보 하자.
아니, 먹어. 너 하나씩 먹어.
먹는다?
어?
먹는다?
먹어! <laughs> 왜 그래? 야, 여기 미슐랭이야. 이러지 마. <laughs> 창피해.
가위바위보.
미쳤다. 그, 부평오리.
여기 쌈에 파가 다 들어가 있네.
음.
네, 오늘은 이란에 와서 카발란이랑 온천 그리고 맛있는 식사까지 했는데요. 다음번에는 또 이란 말고 다른 지역에 와서 또 재미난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